할아버지 화의 5단계는 다음과 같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파이팅. 잘 들어가고. 한 명도 안 맞았죠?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 예를 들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씨발. 아, 짜증나. 아!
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
그냥 가면 안 돼. 왜 거기서 워해머질하고 있어. 되도 않는 워해머로 진짜 트롤하고 있어. 아, 진짜 이거 오바잖아, 솔직히 이것도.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
아, 깜짝아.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
나이스하게 말해.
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아, 뒤로 빼봐. 아니, 아니, 가디언. 아, 진짜 씨발!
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
아니, 아까 올라가는 거 막혀가지고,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짜증나 뒤지겠어, 이럴 때마다.
극소노, 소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
아니, 밑에 있는 아니, 나를 구경하다가 막는 거야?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아니면 일부러 막는 거야? 아니, 진짜 몰라서 막는 거야? 세 개 중에 뭐야?
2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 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
뭐야, 이게 왜 안 빨려?
네 번째 단계 대노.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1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
구독자 1년, 구독자 5만원 1년 걸릴 거예요. 아, 뭐야! 아, 뭔데! 뭔데! 아! 아, 걸려, 씨발, 안해, 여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야, 엘베 못하겠다, 이거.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
좆됐다, 진짜.
그날 저녁이었다.
아, 존나, 아니, 아! 아! 갔다, 왔다, 왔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와. 저 살았다.
꼭 10년 만에 다시 극대노하실 일이 벌어졌다. 말씀은 오히려 너무 차분했지만 얼굴은 평소 할아버지가 아니었다. 극대노. 말로만 듣던 극대노였다.